72학번 목포교대.
68년에 목포교육대학을 들어가서 김양성이라고 합니다.
71학번 목포교대 송태우입니다.
72학번 목포나사렛 윤영칠입니다.
EXPLO74가 개최된다고 그랬을 때 팜플렛이요, 이쯤 됐어요. 이쯤 된 팜플렛이 있었는데 거기에 주 내용은 모이게 하소서, 그 다음 은혜 받게 하소서, 그 다음 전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타이틀로 해가지고 전국에 뿌려지게 됐습니다. 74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막 뛰고.
집회에 대한 원대한 희망을 가지고 버스를 타면서 버스 안에서 이만큼한 EXPLO 74에 대한 그 문구가 있는 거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한 주먹을 가지고 가면서 차 안에서 EXPLO 74에 대해서 소개하고 그걸 전부 이렇게 나눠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전 성도 수가 300만이 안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지금같이 이렇게 많은 교회가 마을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시골 농어촌 같은 면단에 한두 개 정도 교회가 있을 그런 상황이고 도시도 그렇게 많은 교회가 있질 않았거든요. 그런데 100만 명 이상이 모이게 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 크리스찬들의 3분의 1 이상을 모이게 하는 일인데 74년 상반기가 되고 엑스플로 가까워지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섬에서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기도 제목이 언제나 올라왔습니다. 전도 폭발, 성령 폭발 하면서 아주 열정적으로 이제 그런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겠다. 그때 생각하면 남자들이 군대 간 이야기가 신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EXPLO 73은 지금도 아주 생생한데 50년이 지났지만은
특히 목포 지역, 섬 지역에 농어촌 지역의 사람들이 서울에 올라온다는 그 자체가 그때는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나 없이 믿지 않는 사람들 막 열차에 올라온 거예요.
맞아요. 그때 아주 대단했었습니다.
제가 아현초등학교 책임자로 있었는데 그때 1,500명이 아현초등학교에서 숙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30% 가까이가 안 믿는 사람들이 서울에 올라온 거예요. 서울 구경도 할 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기가 막히다.
1650명을 그 학교에서 맡았어요. 교육은 어떻게 하고, 저녁 집회 5시면 신용산 중학교에서 여의도로 걸어갔는데 현실에 딱 부닥쳐 놓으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참여할 줄 몰랐다고 그래요. 한 교회에서 한 3, 40명 오면 될 거다 했는데 어떤 교회는 200명이 와버린 거예요.
그때 당시에 뭐 8월 15일 그 날이 상당히 더운 때이고 또 그때 따라서 억수같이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비가 엄청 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100만 그 성도가 그 빗자국에 앉아서 정말 열심히 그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생생하고요.
무질서 속의 질서. 저는 그 말을 꼭 표현하고 싶어요. 어떻게 이 1,500명, 1,600명 학교 안에 있는 사람들 교실에서 숙식을 하고 밥을 먹고 집회장 이동하고 교육하느냐. 할 수 없는 일인데 잘 돼요. 어떤 학교는 30분, 어떤 학교는 1시간을 걸어서 여의도까지 가야 돼요. 그런데 그거 다 질서대로 돼요. 여의도 천막을 치고 한 15만 명 이상 여의도 천막에서 숙식을 했거든요. 그때 모래밭에서 군대식으로 밥을 해가지고 배식을 하고 그런 상황인데 돼요. 이것은 성령의 역사다.
각 교회마다 이제 붐이 일어났어요. LTI가 일주일씩 뭐 하게 되고 LTC 저녁마다 이제 집회를 하게 되고.
학교 현장 근무로 돌아오고 일상교회로 돌아와서 엑스플로 때 기도하면서 받았던 그 감격들을 계속 현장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랬던 것들이 나도 모르게 신앙의 기초가 딱 세워지고 자라게 되고 그러면서 그 지성과 영성이 겸비되면서 성숙해지는 그런 과정이 내 인생에 되었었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EXPLO 14는 그야말로 저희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EXPLO 74는 내 개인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전환점이다.
저에게는 EXPLO 74는 저희 삶의 방향을 결정해 준 길이었다.
EXPLO 74는 송태우 제 개인에게 있어서는 도전이었고 또 미래를 열어가는 희망의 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에 있는 각 교회들이 또 그때처럼 영적 부흥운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연부락에 있는 교회들마다 성령이 역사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복음밖에 없다. 다시 예수.
한국이 다시 기독교의 못자리판이 되어서 세계로 퍼뜨려 나가는 이런 폭발이 한 번쯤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